안녕하세요. 노란우산에서 진행하는 1분 노란톡톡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어진 시간 1분 동안 사장님이 직접 들려주시는 가게 홍보 타임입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합정역에 위치한 수제 그릭요거트 전문점 냐냐냥 그릭요거트입니다. 저희 매장은 수제 그릭요거트를 판매하고 있어요. 그릭요거트의 맛은 만드는 사람의 노하우 그리고 원유와 유산균에 따라 맛이 천차만별로 바뀐답니다. 저희는 최상급 원유 그리고 이탈리아산 유산균을 사용하여 정말 맛있답니다. <laughs> 다양한 연구 끝에 신맛이 적고 고소함을 극대화시키는 레시피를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제철 과일들 그리고 매일 직접 굽는 그래놀라와 크럼블로 그릭요거트와 비벼 먹으면 정말 맛있답니다. 건강한 맛과 맛있는 맛을 찾아오시는 손님분들께서 굉장히 많으신데요. 이제는 차별화된 맛으로 승부하는 저희 냐냐냥 그릭요거트가 여러분의 인생 그릭요거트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많이들 와주세요. 안녕하세요로 시작하는 거죠? <laughs> 냐냐냥 그릭요거트입니다. 처음 다시 해도 될까요? 그릭요거트마다 <laughs> 죄송해요. 되어드리겠습니다. 망한 것 같지만 그래도 좀 숙제한 것 같아요. <laughs>